16강전부터 중계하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.
<laughs> 네.
그죠? 뭐 어느 종목을, 예, 특히 주니어 대회 같은 경우를 16강부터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, 이 선수들한테는 뭐 굉장한 동기부여도 또 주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
특히 주니어 대회를. 네. 아,
뭐 이렇게 테니스 하시는 분들이 뭐 휴대폰으로 이건 뭐 이렇게 수시로 볼 수 있는 유튜브로 굉장히 좀 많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아, 좋네.
아,
포핸드. 로브.
아하하.
네. 아주 요긴하게 공격으로 쓸 수가 있는 그런 공이 될 수가 있죠.
가장 먼 거리에. 네. 아, 네.
뭐 정확성만 담보가 된다면은 그 이상 더 좋은 건 없죠.
네.
지금 같은 경우도
또 있, 들고요. 또 들었습니다. 공격을 못하게 이제 막는군요.
조나형 선수 입장에서는
아웃입니다. 네. 좌우로 많이 돌려서 결국은 승리를 하는.
아웃.
아웃이죠.
네. 30-15.
테니스 명하고 주니어 육성에 관한 MOU 체결이 돼가지고 거의 이제 3년 정도에 10억 이상을 이렇게 또 투자를 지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이 주니어 대회에서 IBK 기업은행이 큰 지금 대스폰서가 지금 되다 보니까, 예, 좀 더 이 대회에다가 스폰서를 이름을 넣어주고 좀 더 관심을 더 갖게 하기 위해서 좀 더 이렇게 도움을 받기 위해서
아, 생긴 거군요. 네. 네. <laughs> 네. 네. 선수 말씀드린 순간 서브 2대1 리드한 가운데 서브 넣습니다. 아웃. 포핸드.
합니다. 예.
아웃. 네.
포핸드는 지금 상당, 예.
할 거라고 보여집니다.
어제 로비에서 보니까 황동현 선수는 어제 그 중계한 거를 계속 그 리플레이에서 보고 있더라고요.
황동현 선수요.
예.
네. 예전부터 경기가 중계가 돼서 모든 선수들이 자기 영상을 갖고 있으면은 우리나라 테니스는 발전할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좋죠. 많이 발전이 되지요. 네.
네.
아, 서른 대상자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.
무슨 세터리가 있네요.
<laughs>
네.
그 두 선수는 서울 장충 장호.
특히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거든요.
아, 네.
대학 문제 또 그런 걸리는 부분이 티켓이 걸렸기 때문에.
티켓이 걸려 있고요. 네.
그 다음에 중학생, 14세, 16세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랭킹이 올라가니까 그 다음 대회 뛸 때 좀 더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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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조나형 선수. 아, 네. 되는 거죠.
선수가 분명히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
네. 쪽이 비었죠. 네.
베이스 붙은 긴 볼이 임사랑 선수 포핸드 공격이
뛰어.
아웃이죠. 게임. 이제 임사랑 조나형 선수가 오산 G스포츠. 네.
습니다.
여러분께서는